생활용어 식당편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식당에서 자주 쓰는 말과 표현을 배워보겠습니다. 몇 분이세요? 이는 같이 온 사람이 몇 명인지 물어보는 표현입니다. 이 말에는 한 명이요, 두 명이요, 세 명이요, 네 명이요 라고 대답해야 합니다. 이쪽으로 오세요. 이는 자리를 안내하는 표현입니다. 이 말을 하는 사람을 따라가면 됩니다. 사장님, 주문할게요. 이는 음식을 시킬 때 쓰는 표현입니다. 뭘로 하실래요? 뭐 드실래요? 이는 어떤 음식을 먹을지 물어보는 표현입니다. 이 말에는 이거 1인분, 2인분, 3인분, 4인분 주세요 라고 대답해야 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이는 음식을 맛있게 먹으라는 표현입니다. 이 말에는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하는 게 예의입니다. 사장님, 이거 더 주세요. 이는 반찬을 더 먹고 싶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. 사장님, 계산할게요. 이는 계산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이는 잘 먹었다는 표현입니다. 식당을 나갈 때 하면 더 예의 바른 표현입니다. 돌발 상황. 식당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음식이 나오지 않을 때가 있죠. 그럴 때는 혹시 음식이 언제 나오나요? 라는 표현을 쓰면 됩니다. 이는 음식이 언제 나오는지 물어보는 표현입니다. 오늘은 생활용어 중 식당에서 자주 쓰는 말과 표현을 배워봤습니다. 오늘 배운 표현들을 익혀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시길 바랍니다.